365 대화를 위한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4월 9일 99일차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열왕기하 5에서 7장이고 묵상하실 본문은 열왕기하 5장 1에서 7절입니다. 말씀의 개요입니다. 열왕기하 5장 1에서 7절은 나병에 걸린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이 이스라엘에서 끌어온 소녀의 말을 듣고 사마리아의 선지자 엘리사를 말하죠. 그 엘리사 선지자 앞에 가는 것을. 8에서 14절은 선지자 엘리사의 말을 듣고 분노하여 나아만이 떠나려다가 그의 종들의 말을 듣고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고 몸이 회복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에서 19장은 몸이 회복된 나아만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부득이하게 우상을 숭배하는 왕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엘리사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한 것. 20에서 27절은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제공한 선물을 선지자가 거절을 했다는 소식을 들은 선지자의 시종 게하시가 그를 따라가서 작은 선물을 요청해서 받아올 때 엘리사의 책망에 게하시에게 문둥병이 발병한 것을 말합니다. 6장 1에서 7절은 선지학교를 증축하는 일을 위해 빌려온 도끼가 물에 빠졌을 때 선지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던져서 도끼가 떠오르게 하는 이적을 행한 것. 8에서 13절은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시도를 선지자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서 거듭해서 저지하게 되자 아람 왕이 그를 체포하려고 군대를 보낸 것. 14에서 19절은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둘러싸지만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그들을 사마리아 성내로 유인한 것을 말합니다. 20에서 23절은 사마리아에서 오히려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떡을 먹게 해서 선대해서 보내자 아람이 한동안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못한 것. 24에서 33절은 다시 아람 왕 벤하닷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자 그리고 사마리아 성의 주민들이 굶주리게 되자 여호람이 왕이 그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려서 죽이려고 군사들과 함께 찾아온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7장 1에서 2절은 엘리사가 왕에게 사마리아가 회복될 것을 예언한 것, 3에서 8절은 나병 환자 4명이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러 갔을 때 이미 아람 군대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도주해서 그들이 먹고 마시고 은금과 의복을 감춘 것. 9에서 11절은 그들이 이 아람 군대가 도주한 소식을 성내에 알린 것. 12에서 20절은 왕이 사람을 보내어 확인하게 되자 백성들이 몰려나가면서 이 사실을 선지자가 말한 것을 믿지 못하던 장관을 밟아 죽여서 선지자 엘리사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여행을 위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에서 잡혀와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드는 어린 소녀, 또 나아만의 아내, 또 나아만, 그리고 아람 왕까지도 나아만이 선지자 엘리사를 만나도록 행동을 취하는데 왜 이스라엘의 왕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다고 생각합니까? 또 이 사건을 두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에 대한 믿음이 없음을, 이스라엘 왕에게 믿음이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나병은 완치가 되지 않는 병인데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치료가 불가능한 방법이죠. 그런데 이 나병이 나았을 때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방 사람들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지만 오히려 이스라엘 왕은 믿지 않는다, 그런 말씀이죠. 예수께서도 누가복음 4장 27절에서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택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은 믿지 않고 오히려 이방 사람이 믿음으로 치료가 되는 이런 역사를 말하면서 고향에서 또 이스라엘에서 예수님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행하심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한 책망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겠나이까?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나아만에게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그러면 나병이 나으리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첫 번째 생각은 나아만은 왜 우리나라에는 강이 없어서 여기 이 흙탕물 같은 데 와서 몸을 씻으라고 하는가? 그래서 씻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종들이 오히려 나아만 장군에게 그냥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받는데 필요한 것은 우리가 아주 힘든 수고를 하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믿고 순종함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이 굵은 베를 입는 것은 회개의 모습인데 왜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선지자 엘리사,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사를 죽이려 할까요? 굵은 베를 입고 회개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려 하는 것은 모순이죠. 사실 사람들이 보는 데에서는 회개하는 것처럼 베옷을 입었지만 겉으로는 회개하지만 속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이적을 행하는 엘리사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이율배반적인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예배를 드릴지라도 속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 여호람 왕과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죠. 회칠한 무덤 같은 그런 모습. 네 번째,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나병 환자들이 말한 아름다운 소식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왜 그들이 침묵하면 벌을 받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람 군사들이 도망간 것, 그리고 먹을 것과 재물이 있다는 소식을 여기서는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 안에서는 다 굶어 죽고 있으니까. 근데 성 밖에 아람 군사들이 둘러싸고 있었는데 그들이 헛것을 듣고 도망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이 나병 환자들이 먼저 알고 자기들은 배불리 먹고 또 옷도 숨겨놓고 했지만 가만히 있으면 자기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결국 이제 이것이 구원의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자기들만 먹고 배부르고 구원을 받고 굶주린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복음을 우리만 갖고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열왕기하 7장 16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17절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그가 말한 대로라. 18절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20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이런 말들을 통해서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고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한 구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교훈으로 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종들을 통해서 보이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포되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게 살 때 우리에게 구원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 교훈을 받게 하시고 계시록에서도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오늘도 주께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구원 얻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